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시바이누고요. 오늘 날짜 11월 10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저도 점심밥 먹고 산책 갔다가 조금 바람 좀 쐬고 들어왔는데 코인이 난리가 났네요. <laughs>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비트코인 오늘 1억 1천만 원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당연히 올라갔고요. 지금 도지코인도 예상대로 지금 잘 올라가고 있고 시바이누도 잘 올라가고 있고 리플만 820원 예상을 했는데 조금 뒤떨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450만원 예측하고 있고요. 에이다 잘 올라가고 있고 솔라나 229만원 오늘 찍을 것 같습니다. 자, 시바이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0.028 어제 말씀드렸죠. 0.028만 넘으면 급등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쭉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죠. 이럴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아요. 지금 오늘 0.031 달리고 있고요. 전일 대비 11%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가는 0.033, 저가는 0.02784, 거래량과 거래대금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금 비트코인과 지금 도지코인, 시바이누는 이제 한 몸으로 같이 움직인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 밈코인들이 같이 올라가는 이유는 비트코인과 커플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올라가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듯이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하면서 도지코인과 함께 상승할 일만 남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요 이제 밑바닥은 이제 없다. 이제 요 구간이 이제 저점으로 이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0.025 여기까지 이제 더 이상 하락할 일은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권은 이제 아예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바이누도 지금 이제 잘만 하면 0.0, 0.1 원 달릴 수 있는데 이렇게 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기사 가져왔으니까요. 함께 읽어보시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리더 개발자 암호화폐 거래소 제미니의 인상적인 데이터를 공유했다. 지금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이제 30대 미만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하는 코인이다 라고 얘기가 나와 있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뭐 투자 초보인 분들은 0.0 코인부터 도전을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요거와 좀 맞아 떨어지는 자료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비탈릭 부테린이 실현하면 시바이누 가격이 0.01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오늘 가격을 급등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로빈후드 크립토에서 시바이누 코인 전송이 시작되었다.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로빈후드 같은 경우는 수수료가 없는 거래소로 굉장히 유명하죠. 지금 이제 로빈후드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비트스탬프를 이제 25년도에 이제 인수하게 되면서 좀 더 볼륨이 커지는 거래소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리플하고도 조금 이제 관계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비트스탬프의 지분 일부가 XRP에서 갖고 있기 때문에 인수를 해도 그 지분은 같이 따라가는 거라 아마 좀 뭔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기 전에 제 번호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 번호 여기 있습니다. 010-3500-4332, 010-3500-4332고요. 문자 7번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바로 발송드리고요. 만약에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모바일 버전과 PC 버전 있는데 사용하시기 편한 장비 이용하셔서 정보 꼭 기입해서 보내주셔야 제가 링크 발송드릴 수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시고 이슈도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초보자분들 뭐 혼자 알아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혼자 아무 인터넷이나 들어보다 보고 학습하시는 것보다는 저 같은 전문가나 분석가와 얘기 나눠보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질문 받는 것도 좋아하고 답변해드리는 것도 좋아하니까요. 질문 주시면 아무리 사소한 것도 질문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못해준다 하면은 제 공유방에 짠물 고수들 굉장히 많거든요. 이 짠물 고수들이 알아서 다 답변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나 뭐 저희도 초보일 때가 있었으니까요. 근데 그분들이 잘못 뭐 이상한 유튜브를 보고 잘못 학습을 하시면은 손해밖에 못 건집니다. 네, 이제 초보자분들도 잘 배워서 수익 구조 가져가신다면은 뭐 저희는 뿌듯해서 좋고 초보자분들은 돈 벌어서 좋고 그런 거죠. 그리고 뭐 내가 산 코인만 손해고 내가 산 코인만 떨어져요. 지인들과 회사 동료들과 같이 샀는데 왜 나만 떨어질까요? 이렇게 저는 물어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사회생활을 하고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커피 마시는 거 좋아하다 보니까 뭐 여러 사람들 만났을 때 이 질문을 제가 이 업을 본업으로 삼다 보니까 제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물어봅니다. 공유방 어디 거 쓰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100이면 100 그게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공유방 하나쯤 갖고 계시면서 투자하셔야 됩니다. 정보와 이슈가 가격에 엄청 막대한 영향을 끼치죠. 이건 주식도 마찬가지인데 코인은 미국의 이슈와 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기사가 나와서 우리나라에 올 때쯤이면 이미 우리나라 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대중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미 고점으로 향해져 있죠. 그러면은 고점 매수하시거나 고점 매수하셔도 수익은 얼마 못 가져가죠. 하지만 어떤 코인이든지 급등하는 코인이 있으면은 조금 하방은 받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바로 손해로 연결되니까요. 요렇게 하지 마시고 정보 이슈 받아보시면서 저점 매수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매시간 국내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 진행해서 제일 빠른 뉴스, 신속한 정보, 이슈 대처까지 24시간 공유방 통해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에 저는 한 3년, 4년 동안 지금 이제 쪽잠 자면서 1시간, 2시간 자면서 이렇게 정보 드리고 있는데 재밌어요. 재밌으니까 하는 짓이겠죠, 저도. <laughs> 네. 재밌습니다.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늦으면 30분 전, 빠르면 3시간 전, 오피셜 기사 나기 전에 제가 미리 정보 드리니까요. 저점 매수 가능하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슈가 발생됐을 때도 누구보다 빠르게 매도하셔서 손해 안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방은요, 무료입니다. 들어오시는 것도 무료, 정보 이슈 받는 것도 무료, 저랑 수다 떠는 것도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들어오셔서 저랑 수다 많이 떨어보시고요. 정보와 이슈도 많이 받아가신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리드 개발자 암호화폐 거래소 제미니의 인상적인 데이터를 공유했다. 수석 개발자인 쿠사마 히토시는 윙클보스 쌍둥이가 설립한 암호화폐 거래소인 제미니의 통계를 공유하며 암호화폐 커뮤니티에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통계에 따르면 젊은 세대의 암호화폐 채택 추세가 확대되고 있으며 젊은 세대의 암호화폐 참여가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30대 미만 투자자의 암호화폐 채택, 제미니의 트윗에 따르면 30세 미만의 사람들이 절반 가까이가 암호화폐에 투자했으며 젊은 세대에 강한 관심을 보이고 있음을 보여주고, 트윗은 통계 지리적 범위를 구체적으로 밝히지 않았지만 뉴욕 본사를 감안할 때 미국에 초점을 맞춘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우리나라 20대, 30대도 투자 많이 합니다. 암호화폐 투자 많이 하고 있어요. 코인 많이 하고 있고, 저희 공유방 막내가 20대 중반이었나요? 나이는 제가 자세히 기억을 못하는데 20대가 상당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걸 좀 재밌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암호화폐 점점점 젊어지면서 정보와 이슈가 더 빠르게 소진이 되고 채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빠르게 정보 이슈 받으셔야 수익 구조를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지금 MZ 하잖아요.
미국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빠르고 금방 실증을 내기 때문에 옛날처럼 정보 하루가 가는 게 아니라, 정보가 이제 있을 때 하루 정도 가는 게 아니라 몇 시간 가지 못해요, 이 호재는. 그리고 굉장히 젊은 친구들은 20대, 30대 초반 친구들은 거의 단타 위주의 투자를 선호하기 때문에 정말 공격적으로 투자를 합니다. 그러니까 좀 장기 투자 하시는 분들은 요런 이제 시바이누와 도지, 리플 이런 거를 계속 추천드리는 이유가 저는 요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쿠사마의 미국 블록체인 혁신을 위한 시바이누 제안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자체 생태계에서 이미 게임은 출시가 됐고요. 지금 여기서 이제 메타버스와 지금 이제 마켓플레이스, 그 다음에 한 개 더 이제 파이낸스 부분까지 이제 사업 범위를 더 넓히고 있고, 이제 자체 생태계 내에서 지금 사용량을 더 높이기 위해서 이런 활동을 하고 있다. 그럼으로써 지금 소진 소각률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몇억 개씩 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잘 아셔야 되는 거는 도지는 무한대 발행이고 시바이누는 지금 100% 다 물량이 유통 물량으로 빠져 있습니다. 그럼 어떤 게 더 희소성이 높아질까요? 소각률이 높아질수록 시바이누가 더 희소성이 높아질 수 있다. 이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바이누는 아직 0.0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10만원이든 100만원이든 사셨을 때 도지와 XRP, 리플보다 수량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이게 좀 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0.1원이 됐을 때 그 수량 대비 배수잖아요. 그러면은 수익률은 진짜 로또와 같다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초보자분들이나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0.0 코인을 추천드리는 거고요. 지금 0.0 코인 중에 제일 괜찮은 거는 시바이누와 이캐시입니다. 이캐시도 오늘 10% 이상 상승했어요. 이 두 가지 잘 보신다면은 정말 좀 좋은 수익, 재밌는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 생각됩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비탈릭 부테린이 이를 실현하면 시바이누 가격이 0.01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 0.1원부터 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시바이누를 가스 토큰으로 사용하는 아이디어를 이제 채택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제안을 했고요. 요거 이제 비탈릭 부테린과 상의하여 이중 토큰 경제 이더체인과 시바이누를 가스로 사용해야 한다. 이렇게 지금 이제 얘기를 나눴었고, 요거에 대해서 부테린이 이제 시토시가 부테린에게 10분만 시간을 주면 자기가 PPT 프레젠테이션을 진행을 해서 꼬셔오겠다, 이런 얘기도 했었으니까요. 이제 곧 만난다는 얘기도 있어요. 부테린이 시바이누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더 이해하시기 쉬울 건데, 도지에는 누가 있죠? 도지에는 머스크가 있습니다. 시바이누에는 누가 있을까요? 부테린과 저스틴 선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뭐 자기네들 걸 따로 갖고 있긴 하지만 시바이누에 대한 성장성을 굉장히 높게 측정을 해주는 사람들이라서 이 두 사람이 시바이누를 굉장히 많이 밀고 있고, 이미 저스틴 선은 어마어마한 수량을 갖고 있다라고 한번 노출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요것도 좀 관심 있게 봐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트론도 저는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트론이 진짜 찔끔찔끔 찔끔찔끔 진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뭐 거래소 들어가셔서 트론 한번 쪄보세요. 지금 222원인가요? 근데 차트 보시면은 진짜 제 말대로 찔끔찔끔찔끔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트론도 나쁜 상품이 아니에요. 중국 거래소가 곧 풀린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중국 시장이 열린다. 그랬을 때 트론은 미친 듯한 상승률 보여줄 거니까요. 요거 한번 관심 있게 이것도 한번 투자 목록에 한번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에 대한 자료 필요하시면은 공유방 통해서 말씀 주시면은 제가 웬만한 코인들의 자료는 다 갖고 있으니까요. 자료 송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입니다. 로빈후드 크립토에서 시바이누 코인 전송이 시작되었다. 인기 있는 수수료 없는 중개사인 로빈후드는 오늘 일찍이 공개한 바와 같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이체 지원을 추가했다. 거래 플랫폼이 새로운 허용 범위가 유럽연합의 사용자에게만 제공된다는 것이다. 미국은 안 되고요. EU에서만 된다. 하지만 요거 때문에 시바이누 오늘 아침부터 상승했던 이유가 요겁니다. 지금 뭐 이 전송 서비스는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카르다노 뭐 이렇게 30개 암호화폐를 입금하고 출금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서 지금 주목할 거는 시바이누와 도지, 페페도 이제 같이 추가를 했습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 45% 상승했고요. 뭐 이제 로빈후드 때문은 아니고 도지코인은 지금 머스크 때문에 DOGE 국가 효율성 부서 요거 이제 백악관 입성이 거의 확정이 됐고, 머스크가 이걸 굉장히 많이 홍보를 하면서 지금 암호화폐를 모르던 사람들까지도 이제 암호화폐 유입이 됐다라고 하고 있고, 도지코인 같은 경우 새로운 지갑이 100% 상승했다라고 할 정도로 지금 뭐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도 없던 사람들을 유입을 하고 있고, 번외적으로 지금 DOG를 살려고 했다가 가격이 비싼데? 근데 같은 캐릭터네? 그래서 시바이누도 같이 덩달아 올라가고 있는 예측 자료가 있습니다. 분석 자료가 있으니까요. 시바이누도 마찬가지로 지금 시바 캐릭터의 효과를 더 톡톡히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시바이누 선물 시장에서도 굉장히 좋다. 선물 미결제 약정 시간은 1시간 만에 2%, 24시간 만에 6% 상승하여 3.34조 달러에 달해 1억 6,400만 달러에 달했다. 지금 뭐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지금 도지코인의 후광을 받는다 라고 보셔도 좋아요. 같은 캐릭터고 아직 0.0 코인이다 보니까 이제 좀 돈이 애매한 분들은 이제 0.0 코인인 시바이누를 많이 매수를 하고 계시는데 똑같은 건지 알고 <laughs> 초보자분들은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전에 많이 봤는데 도지코인 살려다가 시바이누 샀다는 사람도 봤는데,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은 엄연히 틀립니다. 하지만 시바이누가 발전 가능성은 좀 더 크다라고 보고 있고, 저는 도지코인보다는 시바이누를 좀 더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편이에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자체 생태계 내에서 이제 활용을 많이 하고 있고, 소각도 자체적으로 하고 있고, 지금 이제 제가 요거를 더 성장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0% 유통 물량으로 다 풀렸잖아요. 계속 몇억 개씩 지금 소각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게 희소성이 더 강조가 될 때가 옵니다. 도지코인은 무한대예요. 무한대로 계속 찍어낼 수 있습니다. 코인을. 그렇게 되면은 이게 언젠가는 가격이 롤 체인지가 될 거기 때문에 요때가 발생이 됐을 때는 진짜 시바이누는 더 큰 가격 상승 볼 수 있고 도지코인 가격을 따라잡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시바이누를 좀 더 크게 생각을 하고 있고, 시총 순위는 12위입니다. 굉장히 높죠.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이 7위고요. XRP가 8위입니다. 굉장히 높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니까요. 시바이누도 한번 10만원이든 100만원이든 미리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 왜냐하면 진짜 0.0 코인은 이게 10만원어치라고? 이게 100만원어치라고? 할 정도로 수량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 수량 대비 성장을 할 수 있는 코인이니까 장기적으로 좀 묶어 놓으신다면은 너무 좋을 것 같다라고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제 번호 여기 있습니다. 010-3500-4332, 010-3500-4332 문자 7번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링크 바로 발송드리고요. 만약에 문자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모바일 버전과 PC 버전이 있는데요. 사용하시기 편한 장비 이용하셔서 정보 꼭 기입해서 보내주셔야만 제가 링크 발송드릴 수 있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니까요. 부담없이 들어오셔서 정보와 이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초보자분들도 들어오셔서 사서 온 것도 괜찮으시니까요.
질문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혼자 알아보시겠다고 이상한 정보, 이상한 유튜버 보시면서 괜히 잘못된 학습하셔서 손해보지 마시고요. 저희 공유방 들어오셔서 말씀 주시면은 제가 혹시나 다른 일을 뭐 편집을 하고 있거나 방송을 찍고 있거나 할 때는 못하면은 저희 짠물 고수님들, 짠물 고수 형님들이 답변 드릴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물어봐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산 코인만 손해고 내가 산 코인만 하락해요 라는 말을 제일 많이 듣습니다. 제 지인들한테요. 그러면 저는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어디 공유방 쓰십니까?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 거 쓰냐 미국 거 쓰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죠. 하지만 공유방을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 좀 위험한 겁니다. 투자를 하는데 정보 받는 곳이 아무것도 없다? 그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니까요. 요거 꼭 정보 공유방 제 거 아니어도 좋아요. 다른 방이어도 좋으니까 꼭 하나씩은 갖고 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보와 이슈, 이게 뭐 코인뿐만이 아니라 주식도 마찬가지지만 가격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끼칩니다. 하지만 코인은 미국 정보가 제일 가격에 많이 영향을 끼치는데, 미국은 우리나라와 시차도 있고 미국에서 기사가 돼서 우리나라 넘어오는 동안 이미 대중들은, 다른 나라 사람들은 다 사고 이미 고점일 때 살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고점도 울며 겨자 먹기로 사시죠. 하지만 이러시면 수익 없습니다. 손해만 보시죠. 왜냐면은 무조건 계속 급등했다가 본진을 한번 오잖아요. 그러면은 우르르 캉캉 돼버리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 정보 이슈 받아보시면서 하신다면 저점에서 매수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다. 뭐 이슈는 미리 대처해서 매도해서 손해 안 보실 수 있다 말씀드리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매시간 국내 트레이더들과 분석가들과 소통해서 제일 빠른 뉴스, 신속한 정보, 이슈 대처까지 24시간 공유방 통해서 제일 먼저 전달드리고요. 늦으면 30분 전, 빠르면 3시간 전 미리 오피셜 나기 전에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리니까요. 한번 들어오셔서 정보와 이슈 받아보시면서 투자 대응을 해보신다면 김 반장이 왜 이렇게 자신감 넘치는지 단박에 아실 수 있다 생각됩니다. 그리고 제 방은 무료입니다. 들어오시는 것도 무료, 나가시는 것도 무료니까요. 직접 들어오셔서 한번 얘기 나눠보시고 수다도 떨어보시고 투자도 해보시면서 한번 느껴보시는 게 제일 빠를 거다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김반장은 열심히 서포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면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신 후 제가 운영하는 무료 코인방 링크 따로 두었습니다. 모바일, PC 따로따로 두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장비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그리고 항상 빠르고 정확한 정보, 매수, 매도 타점 타이밍, 급등 종목까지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